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서른여덟 살인 여자입니다. 제가 결혼 일 년도 안 돼서 이혼하게 된 이야기를 하러 찾아왔네요. 이혼한 게 뭐가 자랑이라서 이런데 이야기까지 쓰냐고 하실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제가 이혼한 지도 벌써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이제 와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얼마 전에 마음씨 곱게 먹지 못한 시댁이 어떻게 되었는지 제 두 눈으로 똑똑하게 보고 왔거든요. 뿌린 대로 거둔다더니 욕심부리던 전 시댁이랑 전 남편 꼴을 보니 속이 너무나 후련했네요. 이렇게 그동안은 어디 가서 제 이야기를 한 적 없는데 오늘만큼은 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서른세 때 남편을 처음 만났었고 일 년을 연애 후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하는데 나이가 이르다고 할 수 있는 나이는 아니었어요. 요즘 여자들 결혼 적령기가 삼십 대가 보편적이라긴 하지만 제 주변 사람들은 이미 다 결혼을 한 상태였거든요. 제가 결혼을 늦게 하게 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집안 형편이 여유로운 편은 아니었거든요. 허리띠를 졸라매서 숨도 못 쉴 만큼 가난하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남들 하듯이 흉내도 내면서 살았고 했는데 아버지 월급 날 때마다 대출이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부모님이 참 많이 싸우셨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자라서 그런가 저한테는 빚이 생기는 게 무슨 큰 죄를 짓는 것 마냥 죄책감이 다 들더라고요. 제가 어느 정도 마음의 위안을 찾을 때까지는 안 쓰고 쥐고만 있더라도 돈을 가지고 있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취직에 성공 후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제가 정해놓은 액수에 도달할 때까지는 주변에 다른 것도 보지 않고 돈 모으는 데만 집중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있다 보니 가깝게 지내던 직장 동료들부터 제 학창시절 친구들까지 하나씩 결혼을 해서 각자 가정을 꾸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마지막 남아있던 친구 한 명까지 보내고 나니 그제서야 저도 결혼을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나 봅니다. 내가 허전해서 나도 어서 빨리 결혼해야겠다 하는 마음을 가진 게 처음에는 제 잘못이겠지요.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겠지만 지난 일인데 어쩔 수 없지 않겠어요. 남편은 당시에 저랑 비슷한 수준의 회사를 다니는 보통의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나이는 저랑 같은 나이로 동갑내기 커플이었습니다. 다른 걸 다 떠나서 기가 세지는 않아서 남자다운 모습은 적었지만 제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그런 점이 좋았습니다. 일 년 정도 비교적 짧은 기간을 연애했지만 이 사람이라면 결혼해도 좋겠다 하는 확신을 주는 사람이었어요.
두 사람 사이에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기 시작하면서 남편이 모아놓은 돈이 저보다 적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당시 구 년 가까이 회사 생활하면서 모아놓은 돈이 삼억이었어요. 갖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참아가며 한 달에 이백오십에서 삼백 사이로 꼬박 저금해서 모아놓은 돈입니다. 남편이 저보다 돈을 많이 모았을 거라곤 당연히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가 그 돈을 어떻게 모았는지는 세상 그 누구보다 제 자신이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정말 먹을 거 안 먹고 쓸 돈 안 쓰고 악착같이 모았던 돈이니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남편은 저처럼 대학 졸업 후 바로 취직한 것도 아니고 군대도 다녀왔어야 했고 취직하는데도 준비가 더 필요했으니 경력만 따져도 저보다 짧았으니까요. 그렇다고 남편이 돈을 펑펑 쓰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어느 정도 착실한 면도 있고 저축하는 습관이 있는 건 연애하면서도 알고 있었지요. 남편이 저랑 동갑이었지만 저보다 경력은 짧았는데 남자가 오 년 일해서 일억을 모아놓았으면 그것도 굉장히 잘 모아놓은 거라 생각했지요. 저도 남편도 둘 다 저축하는 습관이 있으니 아무래도 그게 가장 결혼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큰 부분을 차지했던 것 같았습니다. 남이 돈 빌려다 쓰는 거 무서운 줄 알고 그런 것들이 저랑 잘 맞는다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남편이 하루는 좋은 소식이 있다면서 싱글벙글해하면서 말을 건넸어요. 남편이 집에, 그러니까 시부모님께 우리 결혼에 대해서 이것저것 이야기해봤다고요. 시부모님은 일단 제가 돈을 많이 모아놓은 것에서 엄청 놀라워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면서 남편에게 제안을 하나 해오셨다고 해요. 세상이 암만 변했다지만 남자가 집 해가는 게 맞는 거 아니겠냐면서 집 한 채는 못 해주더라도 제가 가져오는 만큼은 맞춰주고 싶다고 하셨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저희 결혼하는데 돈을 보태주시겠다는 이야기였지요. 듣던 중 반가운 좋은 소식이기는 했지만 제 반응은 솔직히 뜨뜻미지근했어요. 그도 그럴 게 남편과 그동안 연애하면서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몇 번 나눈 적이 있었거든요. 일단 저는 말씀드린 대로 저희 집 형편이 제가 돈을 모으는 것과는 다르게 여전히 좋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댁 형편도 별반 다를 것 없는 상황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시댁은 사업으로 음식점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뭐 메뉴도 요즘 사람들 이목을 끌만한 그런 메뉴는 아니었고 장사도 별로 잘 안 되는 걸로 말을 했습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게 인테리어도 바꾸고 메뉴도 추가하고 뺄 건 빼고 해야 한다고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두 분 프라이드 때문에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대요. 시부모님이 그 식당을 한자리에서 엄청 오래 하셨다고 해요.
그래도 왕년에는 줄 서 있는 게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나마 그때는 돈을 쓸 시간이 없어서 모을 수밖에 없다고 할 정도로 엄청 벌었었다고. 그래서 시부모님이 가게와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 강하시다고요. 그런데 그거야 그때 그 시절 이야기고 지금은 경쟁도 워낙 세지고 그러다 보니 그냥 몇 명 단골 장사하는 것 외에는 파리만 날리고 있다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암만 왕년에 잘 나갔던 가게라고 해도 지금 그 정도면 돈이 넉넉한 상황이 아닐 것 같은데 솔직히 큰 믿음이 가지는 않았네요. 당시 남편이 모아놓은 돈하고 제 돈의 차액만 계산해봐도 이억이라는 큰 액수였는데 그냥 해주시기에는 그 금액이 결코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좋은 소식이기는 했지만 저도 집에서 지원받는 거 하나 없는 상황인데 큰 기대는 안 하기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그걸 돈으로 주신다는 소리가 아니었네요. 결혼 준비하면서 시어머니와 남편 같이 해서 식사를 하게 되는 자리가 있었어요. 남편한테 들은 말이 있었으니 일단 돈을 해주시기로 하셨다는 말을 들었다고 감사하다는 말을 제가 먼저 꺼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모가 마치 제가 말을 잘 꺼냈다 하는 듯한 느낌으로 입을 여시더라고요. 처음 했던 말과는 다르게 그게 돈이 어디 묶여 있어서 당장 돈을 해주기는 힘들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애초에 저는 시댁에 기대를 했던 것도 아니었고 남편이 모아놓은 돈이 저에 비해서 적기는 했지만 돈을 착실하게 모으는 습관 하나만 보기로 했던 터라 그 돈을 안 해주신다 하더라도 그 결정이 달라지거나 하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께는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시면서 자기가 돈은 꼭 해주려고 한다고 계속 강조하시더라고요. 당신이 꼭 그렇게 하겠다는 몇 가지 이유를 대는데 사실 제 귀에는 썩 와닿지 않았어요. 여자가 돈을 더 해와서 아들 장가를 보내면 아들이 괜히 기죽어서 여자한테 휘둘려 살게 될 텐데 그 꼴은 보고 싶지 않으시다고요. 조금 거슬리긴 했지만 말씀 중이시니 딱히 말을 끊지 않았어요. 어머님이 돈이 묶여있는 와중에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보다가 생각이 났는데 하시면서 어차피 저희가 결혼하면 살 집이 있어야 하지 않겠냐면서 지금 살고 계시는 집에 저희가 들어가서 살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게 합가 이야기였으면 그 자리에서 대번에 거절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어머님 말씀이 저희가 결혼하면서 집은 증여를 해주고 저희 돈을 가지고 당신들은 새로 살 집을 구하신다는 말이었지요. 어차피 이제 둘만 사는데 큰 집이 뭐가 필요하겠냐며 적당히 가게 출퇴근하기 좋은 곳으로 해서 전세든 뭐든 해서 살면 되시겠다고요. 사실 그렇게까지 해주실 거라고는 기대도 안 했어요.
안 그래도 저와 남편이 모아놓은 돈만 가지고는 서울에 집을 구하려면 대출은 필수적인 상황이었는데 말씀드린 대로 저는 그게 얼마나 소액일지라도 빚지고 사는 건 정말 견딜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까지 해주신다니 제 입장에선 거절할 이유도 없었지요. 그렇게 집 문제가 해결되니 결혼식 준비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이 코앞까지 다가왔는데도 어머님 아버님이 이사를 갔다, 집이 비었다 하는 소식이 들려오지 않았어요. 오래 지내신 집이다 보니 세월의 흔적도 있고 해서 저는 저희가 입주하기 전에 필요한 데가 있으면 싹 다 고쳐놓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결혼식 날짜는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아직도 집을 안 구해나가셨다니 답답해서 결국 하는 수 없이 제가 직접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느냐고 물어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그걸 제 탓을 하더라고요. 너가 돈을 아직 안 줬는데 어떻게 집을 구하겠냐고 하는 겁니다. 어머님한테 어차피 그 돈을 쥐고 있는 사람이 저인데 그게 제 통장에서 어머님 통장으로 넘어가는 게 뭐가 중요하냐고 했어요. 일단 집을 먼저 구하시라고, 그러면 잔금 치러야 할 때 제가 같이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 했습니다. 제가 조금 그런 면도 있긴 하지만 돈에 있어서만큼은 가족도 믿으면 안 되는 거라 배웠어요. 부모 돈, 형제 돈, 자식 돈 싹 털어먹는다는 뉴스 기사가 종종 보이는 요즘 세상인데 피 한 방울 안 섞이고 사실상 몇 번 겪어보지도 못한 시어머니한테 제가 평생을 모아온 돈을 입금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집이 확실하게 남편한테 증여가 돼서 명의를 저희 명의로 돌려놓기 전까지는 저도 그 돈을 아무리 상황이 그렇다 할지라도 드릴 용의는 없었습니다. 어머님은 그 말을 듣더니 나는 너네를 위해서 살던 집도 넘겨주는데 너무 가족 간의 믿음이 부족한 거 아니냐고 하셨지만 저는 돈에 있어서만큼은 단호했어요. 게다가 어머님이 저희한테 물려주실 아파트가 당시 시세가 딱 오억이었어요. 급매로 나오면 사억 중후반 매물도 있었고요. 따지고 본다면 집을 고치는 비용에 가전가구도 새로 다 장만을 해야 하니 엄밀히 말하면 여전히 제가 훨씬 더 많은 돈을 해가는 거나 마찬가지였지요. 그렇게 설명을 드리니 어머님이 알겠다고는 대답하셨는데 그때 약간 느낌이 쎄한 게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결혼식이 임박해왔는데도 어머님 아버님은 여전히 그 집에서 지내고 계셨지요. 결혼식 직전에 같은 미용실로 예약을 했거든요. 머리하고 화장하면서 한바탕 싸울까 했는데 친정 부모님도 자리에 계셨어서 그냥 참았어요. 시부모님이 여태까지 집을 안 구하신 이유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때 저랑 이야기한 뒤로 여기저기 찾아다녀 봤는데 마음에 드는 집이 마땅치 않아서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결혼식 후에 빠른 시일 내로 결정해서 정해준다고 했는데 그 말을 믿은 제가 바보였어요. 저희가 살기로 했다고 해서 시부모님을 내쫓아버릴 수도 없던 상황이었고 빠른 시일 내로 구하신다 하셨으니 저는 그 시기가 아무리 늦어봐야 두어 달 정도라고 생각했습니다. 장사가 바빠서 그랬다, 어쨌다 저쨌다 하면서 대답도 회피하고 그러다 보니 순식간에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가 버리더군요. 그 육 개월이라는 시간마저 지금 생각해보면 그걸 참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던 제가 다 보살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람이 익숙해지는 게 무섭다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겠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에는 약속을 어긴 시부모님이 원망스러웠는데 시부모님이 음식 장사를 하시다 보니 집에 들어오시면 밤 열 시는 넘어야 들어오시거든요. 제가 늦어도 열두 시에는 잠에 드니까 하루에 고작 두 시간 정도만 마주치는 상황이었어요. 아침에는 아침대로 두 분이 피곤하시다고 늦게까지 주무셨고요. 거기에 어머님이 약속 안 지킨 게 찔렸었는지 아니면 원체 부지런하셨던 건지 모르지만 집안일을 낮 동안에 싹 다 끝내놓고 가셨어요. 그러니 제가 할 일도 따로 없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손 놓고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닙니다. 적어도 저랑 남편 빨래는 제가 직접 했고 저희가 쓰는 공간들 청소도 제가 알아서 했어요. 그렇다 보니 이렇게 지내는 게 차차 익숙해지기 시작하고 못할 것도 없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딱 그런 위험한 생각이 들 때쯤 어머님이 그걸 알아서 손수 깨부숴 주시더라고요. 그건 지금 생각해봐도 참 감사하네요. 어머님 가게가 쉬는 날 다 같이 모여 저녁 식사를 하는데 난데없이 신세한탄을 하시는 겁니다. 어느 집에 아직도 시부모님하고 신혼 때부터 합가에 사는 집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머님이 하는 말이 자기 아는 누구네 집은 며느리가 시부모 모시고 살면서 집안일은 커녕 손에 물도 못 대게 해서 씻지도 못한다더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 들으라고 하는 말씀이셨던 거죠. 약속을 어긴 것까지는 참겠는데 시키지도 않았는데 당신이 스스로 눈치를 봐놓고서는 저 때문에 힘들다 하는 게 어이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저도 그냥 밥 먹으면서 대수롭지 않게 받아쳤어요. 그 집 며느리는 출근을 안 하거나 그 집에서 뭐 크게 받을 게 있는가 보죠. 이러면서 일부러 더 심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 말을 듣고 기분이 나쁘다고 하면서 저한테 뭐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애초에 약속 지켜주려고 했는데 돈 앞에서 가족도 안 믿는 못된 며느리 때문에 이러고 있는 거 아니겠냐고요. 다 제가 자초한 일인데 말을 그렇게 버르장머리 없이 하느냐며 저한테 뭐라고 하는 겁니다. 저도 어른 상대로 잘한 건 없지만 그래도 여태껏 아닌 척 보내온 시간도 있고 이대로도 살면 살겠다고 괜찮다 생각했던 제 자신에게 화가 나서 결국엔 같이 언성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애초에 집 안 해줘도 남편하고 결혼할 생각이었는데 이젠 결혼할 때 돈까지 더 들고 와가지고 매달 돈까지 벌면서 이젠 시집살이 식모노릇도 해야 되게 생겼다면서 제가 뭔 꼴을 보자고 이러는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허둥지둥대면서 저를 말리긴 했지만 그간 희미해져서 기억 못하고 있던 마음속 쌓여있던 앙금이 한 번에 터져나오는 듯 했어요. 그냥 이 꼴 저 꼴 다 보고 싶지도 않고 이거 내가 잘했네, 네가 잘했네 따지고 있다간 끝도 나지 않겠다 싶어서 그냥 집 주실 필요 없다고 저희가 나가 살겠다고 했습니다. 어머님 입장에선 저희가 같이 사나 나가서 사나 달라질 게 없는데 제가 나가겠다고 나오니까 갑자기 꼬리를 내리시더라고요. 그때 왠지 기분이 쎄하더라고요. 방금까지 언성을 높이시던 분이 제가 나가겠다고 드니 아닌 척 하는 게 말이지요. 그래서 저는 더 제 주장을 굽히지 않고 당장 저희가 집을 구해서 나갈 테니 그렇게 알라 하셨지요. 제가 강하게 나오니 어머님이 숨기고 있던 사실을 말해주더군요. 가게 광고를 하고 싶어서 남편이 모아놓은 돈을 썼다고요. 그건 또 무슨 소린가 싶었어요. 집 구할 때 계약금으로 써야 한다고 가져간 돈인데 그 돈으로 가게 홍보를 했다니까요. 게다가 무슨 연예인을 섭외해서 씨에프를 찍은 것도 아닌데 무슨 홍보 비용으로 일억이란 큰 돈을 쓰냐고 따졌지요. 그러니 하는 말이 하는 김에 가게 인테리어도 좀 손보고 시설도 바꾸고 아무튼 돈을 다 써버렸다고 하는 겁니다. 어이가 없어서 당장 그 돈 돌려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남편이 가세해서 한마디 하더라고요. 저는 부모님이 지가 그렇게 고생해서 번 돈을 그런 허튼 데다가 다 날려먹었으니 저랑 같이 화를 낼 줄 알았는데 남편이 팔이 안으로 굽었는지 부모님 편을 드는 겁니다. 그 돈 자기가 들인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자기가 생각한 대로 요즘 트렌드 맞춰서 인테리어도 바꾸고 광고도 하고 하면 다시 예전처럼 장사가 잘 될 거라나요. 그러니 시부모님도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저한테 당신들이 얼마나 잘 나갔는지 아냐고 왕년에 돈 좀 만지던 시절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줄이 끝이 안 보일 정도로 서서 기다려 먹던 식당이라고 하면서 그때 매출이 몇 천만 원씩 나왔는데 가게가 그때처럼만 되면 그 일억 원 반년도 안 걸려서 만들어줄 수 있답니다. 그러면 니들도 회사 다닐 게 아니라 이 집에서 같이 살면서 당신들 도와 식당 일을 도와야 하게 될 거라고요. 가족 사업이니까 인건비는 계산도 안 하고 하는 말인 거죠. 인테리어 바꾸고 그깟 홍보 좀 했다고 뭐 크게 바뀔 게 있나 싶냐고 그런 거는 모르겠고 돈 많이 버시라고 아무튼 저희는 나가야겠으니 하루빨리 남편 돈도 다시 만들어서 돌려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러지 말고 그러면 그냥 이 집에서 같이 살고 이참에 제 돈까지도 가게에 투자를 해보자는 겁니다.
그때 진짜 얼마를 버셨는지 모르겠지만 제 돈까지 같이 투자해서 들어가면 이 집도 물려주고 자기들 은퇴할 때 가게도 물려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애초에 돈을 얼마를 벌던 간에 저는 음식집을 운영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 매출 뻔하고 어떻게 될지 눈에 보이는데 제 돈을 그런 데다가 투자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어요. 그래서 싫다고 다시 한번 거절하고 육 개월이면 갚을 수 있는 돈이면 대출이라도 받아서 돌려달라고 했어요. 아들한테 갚지 말고 다른 데다 갚으시라고요. 사실 당장 그 돈을 마련하기 힘든 거 알고 있었고 감정이 격해서 제가 억지를 부리는 부분도 있었어요. 남편이 한순간만이라도 제 편에 서서 한마디만 했더라면 제가 이혼까지는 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 편을 들어주기는커녕 저를 설득하려 들더라고요. 생각해보면 남는 장사라고 하면서 사실 시부모님이 가게가 잘 될 때 시설 투자도 안 하고 영원히 잘 될 거라 생각해서 지금 저렇게 된 거지. 음식도 맛있고 자기가 운영에 조금만 개입하면 떼돈을 벌 테고 집이며 가게며 물려받게 되면 우리가 남는 장사라고 하는 거예요. 지가 뭐가 그렇게 잘나서 다 망해가는 가게를 살린다는 건지. 백 선생님이 오셔도 안 될 것 같은데 무슨 수로 네가 그걸 해내겠냐고. 헛소리 말고 네 돈 받아내라고, 아니면 그냥 나는 여기서 빠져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렇게 이혼하게 되었네요. 그게 삼 년 전 이야기예요. 남편은 두고 보라고 하면서 땅을 치고 후회해주겠다 하면서 결국 저를 두고 자기 가족 편을 들더군요. 참 충격적이었어요. 육 개월이라는 그 짧은 시간에 내가 연애하고 결혼을 결심하게 만든 그 사람이 맞는가 싶을 정도로 돌변할 수 있다는 사실이 말입니다. 짧은 결혼 생활을 뒤로하고 이혼을 하게 되었고 숙려기간 중이었습니다. 우연히 티비를 보다가 정말 보기 싫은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남편이었어요. 부모님한테 식당을 물려받으려고 회사까지 그만두고 일에 뛰어들었다니 어쨌다니 하면서 인터뷰를 하고 있더라고요. 정보 채널처럼 보이지만 돈만 내면 홍보를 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거기에 나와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고 몇 주 정도 또 있고 지내고 있는데 이번엔 전 남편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가게가 너무 잘 돼서 죽겠다고 하면서 사진을 보내더라고요. 가게에는 사람이 정말 가득 차 있고 정신없이 바빠 보였어요. 그러면서 이번에 저보고 다시 숙이고 들어오면 지난 일은 잊고 다시 같이 살겠다고 자신있게 이야기하더군요. 제가 그 식당이 다시 재기할 수 있을까에 잘못된 판단을 했을지언정 이혼했다는 거에 대해서는 참 잘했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일 없으니까 앞으로 연락도 하지 말고 지내자고 했습니다. 그 뒤로 현재까지 왔네요. 정말 일부러 신경 끄고 지낸 게 아니라 제 경력 쌓으면서 지내다 보니 그딴 집구석에 신경 쓸 시간도 없었어요. 작년부터 해서 저도 다시 결혼을 전제로 새로운 만남을 시작했고요. 데인 게 있으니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보면서 그 가족들과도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자기 자식보다는 당연히 제가 덜 이쁘겠지만 다행히도 전 시부모 같은 사람들도 아니고 제가 한번 다녀왔다고 해서 이상한 색안경을 끼고 봐주지도 않은 좋은 사람들입니다. 아무튼 우연찮게 데이트를 하다가 시부모가 식당을 하던 곳 근처에 들렀던 적이 있어요. 어차피 다 끝난 일 아니겠냐고 재밌겠다고 한번 얼마나 맛있는 걸 팔길래 저 같은 사람을 놓쳤는지 그 사람들 얼굴 좀 보고 싶다며 제 남자친구가 시부모가 하던 그 식당에 손님으로 가보자고 하는 거예요. 저도 다른 건 몰라도 재미는 있겠다 싶었고 이 사람 앞에서 저도 과거에 연연하는 거 아무것도 없다는 모습도 보여줄 겸 해서 다녀와 봤는데 가게가 아예 망해서 없어졌더라고요. 옆가게 사장님한테 여기 티비에도 나오고 줄 서서 먹던 데 아니냐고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봤지요. 음식이 기똥차게 맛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먹을 만한 정도였는데 그 큰 돈을 들여서 공사를 하고 홍보를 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한 번씩은 와본 거 아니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문제는 그게 다였다고요. 요즘 손님들도 입맛이 귀신 같아서 한 번 먹어보고 아니면 아닌 거 따간다고. 그러니까 반짝 장사 좀 잘 되다가 손님이 끊어져 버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작년 재작년 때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으면서 아예 망해버렸다대요. 워낙에 이 동네 자체가 그 당시에 피해도 많이 봤는데 거기는 홍보비에 들어간 돈이 회수가 안 되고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그때 벌었던 돈들도 다 재투자를 했다나 봐요. 그래서 결국 견디지 못하고 가게는 망해 없어져 버리고 말았다네요. 듣자 하니 전 남편은 재취업을 하기에는 경력도 애매하고 나이는 또 많아서 새 직장 구하다가 어디서 아르바이트 같은 거 하면서 돈을 벌고 있다나 봐요. 시부모님은 가게 살려보겠다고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끌어다 쓴 듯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러면 안 되는데 뿌린 대로 거둔다고 약속까지 어겨가며 남의 돈 노리던 사람들의 말로가 저렇다니. 그게 너무 통쾌하고 속이 시원해서 저도 모르게 사람들 보는 앞에서 망한 가게를 보고 소리내면서 웃을 뻔했네요. 그 여운이 아직도 가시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 제 치부가 될 수도 있는 이혼 경험담이지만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알고 싶어서 사연으로 보내봤습니다. 저도 앞으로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을 깊이 새겨서 저렇게 업보를 되돌려받는 삶을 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 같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